느리다고 무시 마라, 거북이라 무시 마라, 우리들도 꿈이 있단다. 안녕하세요, 한빛TV의 한빛입니다. 오늘은 2월에 박서진님 스케줄이 몇 개 있어서 제가 알려드리려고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한빛TV라는 개인 방송이고요. 스케줄 방송을 많이 하는데 박서진님이 참 매력적이시고 멋지시고 하셔서 제가 스케줄을 조금 알려드리면 좋겠다고 생각되어서 이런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네, 박서진님이 <clears throat> 오늘입니다. 2월 20일 토요일날 KBS2에서 불후의 명곡 오후 6시 5분에 나오신다고 하니까요. 꼭 본방 사수하시고 보시면 되게 좋겠네요. 네, 그리고 박서진님 유튜브 소식입니다. 오늘 20일이죠. 오후 8시에 또 방송하시니까요. 유튜브 채널명이 박서진님 채널명이 장구의 신 박서진입니다. 여기로 가셔서 꼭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제 2월 22일 월요일 소식인데요. 박서진님이 제주농협조합 공동사업법인과 네이버 쇼핑의 라이브로 같이 하는 네이버 쇼핑 라이브가 오후 8시에 네이버에서 한다고 하니까요. 그거 오후 8시에 월요일날 꼭 보시면 좋겠네요. 네이버에서 네이버 쇼핑 라이브 검색해서 시청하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제주농협이니까 제주 특산물을 그렇게 하시겠죠? 네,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제가 가지고 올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박서진님께도 감사합니다. 항상 박서진님 건강하시고 봄날에 좀 봄날 같은 가수셔서 너무나 건강하시면은 좋겠고요. 또 아무래도 본방 시청 다들 하시면 좋겠고 반가운 소식이라서 너무나 좋습니다. 굿보굿 보이스 박서진님 화이팅! 행복하시고 응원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네, 박서진님만 생각하면 기운이 절로 나네요. 여기까지 한빛TV였고요. 저희 채널 구독, 시청, 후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정보였다면 좋아요 좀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